화려한 라떼아트에 꼭 필요한 스팀 밀크. 부드러운 스팀 밀크는 어떤 원리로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카페라떼 한 잔을 만들기 위해서는 에스프레소와 우유가 필요합니다. 카페라떼는 이태리 말로 커피, 우유라는 뜻인데요. 에스프레소를 물에 넣어 희석하면 아메리카노, 우유에 넣어 희석하면 카페라떼가 되는 것이죠. 카페라떼를 만들 때 사용되는 우유는 에스프레소 머신의 뜨거운 증기를 통해 데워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스팀 밀크라고 부르죠. 스팀 밀크를 얻기 위해서는 에스프레소 머신의 스팀 노즐을 이용해야 하는데 노즐의 가장자리 끝부분인 스팀 팁에서 증기가 분출됩니다. 우리는 이 증기를 이용하여 우유도 데우고 라떼아트를 표현할 우유 거품도 만들 수 있죠. 이 과정을 밀크 스티밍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유 거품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무엇일까요? 스팀 밀크를 만들기 위해 우유를 데우다 보면 치직치직 소리가 나면서 거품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품이 생기는 현상은 우유 표면에 스팀 팁의 증기가 마찰되며 일어나죠. 우리는 이것을 표면 마찰이라고 합니다. 거품이란 액체나 고체에 기체가 갇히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액체의 표면에 마찰이 발생하면 장력에 의해 기체가 액체 안에 갇히게 되는 것이죠. 순수한 물의 경우 장력이 약해 거품은 발생하지만 금세 사라지게 되는데요. 물이 아닌 우유처럼 농도를 이루는 고형 성분과 단백질이 풍부한 액체라면 비교적 거품 형태가 오래 지속됩니다. 즉 스팀 밀크의 거품을 만드는 원리는 마찰이며 마찰을 강하게 하거나 반복적으로 발생시킨다면 많은 양의 거품이 만들어지고 마찰을 약하게 하거나 잠깐 발생시킨다면 거품의 양은 적어집니다. 그러면 부드러운 질감의 스팀 밀크는 어떻게 만들까요? 부드러운 스팀 밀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유화라는 단어를 기억해야 합니다. 유화란 서로 섞이지 않은 두 물질이 섞여 있는 형태를 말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물과 기름을 예로 들 수 있죠. 극성 물질인 물과 비극성 물질인 기름은 본래 섞이지 않지만 유화제를 넣고 저어준다면 하나의 형태로 유화됩니다. 대표적으로 비누나 치약 등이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유화제라고 할 수 있죠. 보통 유화는 물과 기름을 흔히 예로 들어 두 물질 중 어느 액체의 비율이 높은지에 따라 기름이 물에 유화되어 있을 때를 수중유적형, 물이 기름에 유화되어 있을 때를 유중수적형이라고 나눕니다. 하지만 유화는 액체뿐만 아니라 기체나 고체의 상태도 적용될 수 있죠. 기체가 고체에 유화되어 있는 경우와 기체가 액체에 유화되어 있는 경우가 그러합니다. 스팀 밀크의 경우 우유와 우유 거품이 유화되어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스팀 밀크를 얻고 싶다면 부드러운 유화를 구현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스팀 밀크에 비누나 치약을 넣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유화제 없이 잠시나마 유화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액체에 압력이나 교반을 발생시켜야 합니다. 교반은 성질이 다른 두 물질을 휘저어 섞어 혼합 상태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섞이지 않던 물과 기름도 수저로 저어주거나 병 안에 넣고 흔들면 잠시나마 유화되는 것처럼 말이죠. 스팀 밀크의 유화 또한 교반을 통해 일어납니다. 바로 스팀 노즐의 각도를 조정해서 말이죠. 교반은 노즐의 각도에 따라 다르게 일어나는데 노즐의 각도가 수직에 가깝다면 교반은 액체에서 위아래로 일어나고 노즐의 각도가 수평에 가까워진다면 교반은 좌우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위아래의 교반은 중력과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교반의 정도가 작고 좌우 형태의 교반은 위아래 형태보다 교반의 정도가 큽니다. 즉 유화에 적절한 교반 형태는 좌우 교반인 셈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바리스타들은 스팀 밀크를 좌우로 뱅글뱅글 돌려 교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좌우 교반은 밀크 스티밍의 조작을 어렵게 만들거나 유화에 방해를 줄 수 있습니다. 우유 거품은 액체보다 가벼워 스팀 밀크의 상부에 주로 분포하고 있어 어느 정도 위아래 교반도 필요하기 때문이죠. 정리해서 말하자면 부드러운 우유 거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좌우 교반을 주로 하되 위아래 교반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밀크 스티밍은 정해진 위치에 스팀 팁을 놓고 지정된 횟수만큼 마찰시키는 것보다 스팀 팁과 각도를 바꿔보며 적절한 유화 상태의 스팀 밀크가 만들어질 때까지 방법을 바꿔가며 반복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밀크 스티밍은 스팀 노즐의 압력이나 스팀 팁의 구조, 스팀 피처의 사이즈나 사용하는 우유의 양 등 많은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예쁜 로제타가 그려진 라떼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바리스타님들께 응원을 보냅니다. 이상 어니즈 커피 연구소였습니다.